자, 그러면 오늘 너무 특이하죠? 방에서 이런 청소년 성장해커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중간에 선생님들도 한번 챙겨야 되겠죠. 우리 지금 오늘 둘, 셋, 넷, 하나. 김명, 우리 김. 손을 맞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잠깐 그래서 피마자에 대해서 좀 연구를 끝내봤는데 도꾸마리라고 들어봤어요. 도꾸마리가 지금 이거는
우와, 다양한 잎의 님이 제일 잘할 수 있는 것들을 맡게 돼요. 첫 번째, 내 이야기는 감독님이 제일 잘할 팀. 손을 잡고, 손을 잡고, 손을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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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몇 팀? 2팀, 2팀, 100점 드리겠습니다. 자, 최종 시간은요, 20분이. 네. 멀리 손이 자라지 않으니까 숲에서 찾은 도토리를 통해서 이런 광고.
진짜? 한번 뿌려볼게.
만 보기 때문에 숲이 만들어질 수 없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연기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흐름으로 갈 겁니다. 준비해놨습니다. 우리 배우님들의 네, 배우님들 사진.
여기 이렇게 공간이에요. 그럼 당신이 보신 다 같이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이 조절하는 그대로 보실게요.
보컬이 여자분이 계신데 원래 오늘 같이 오기로 했었는데 되게 큰 약속을 까먹고 오늘 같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
세 가지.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시장 조사를 하는 거예요. 요새는 너무 쉬워졌습니다. GPT로 시장 조사가 되거든요. 좋은의 타사 제품 비교. 타사 제품이 내 거보다 좋지만 가격이 비싸. 나는 가격을
가공하여 품질 검사를 거치고 이를 완성해 판매를 할 것입니다.
이제 이 도토리.